다리우스 조진다. 다리우스 3렙 달기 전에 조져야 돼, 이거. 조져, 조져. 가!
오케이.
조져, 마이! 가! <laughs> 나이스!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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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꺼져. 꺼져.
오케이.
아, 마이 여기 있어, 여기. 다이애나 빨리 가자. 여기 있잖아, 씨.
당신
<laughs> 오케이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씨, 이제 안 봐도 보인다. 애들이 어딘지. 나이스 들어왔다. 꺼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갔어, 이 새끼. 아, 씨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그 가짜다, 이 녀석아. 이즈리얼 어디 갔어? 나이스 다이애나. 다이애나 잡아줬고. 형이 잡아줘?
다시 해봐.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어? 어? 케이틀린 컷? 어허, 마서이. 오야, 큐 들어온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리우스. 컷. 궁 켜주고. 켜주고, 나이스! 이거지. 많이 온다.
적을 처치.
많이 온다. 많이 잡아. 많이 추적해. 빨리 추적해! 빨리 추적해!
적을
가! <laughs> 이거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마무리.
<laughs> 오늘 새로운 부금 하나 가지고 왔다. 추격신 할 때 미션 임파서블 부금 들었지, 방금 전에. 다리우스 열받았다. 피해주고. 나이스 컷. 내가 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.
전설의
과, 마서이. 마서이?
<laughs> 아리? 컷? <laughs> 이건 또 뭐야? <laughs> 아, 개웃기네. <laughs> 다리우스. 꺼져, 다리우스! 꺼져, 다리우스. 다리우스 내 거야, 건드지 마! 다리우스 건드지 말라고! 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